해서 그래? 아, 뭐하냐, 제트야.
검색하면
뭐하는 건 나였다고. 방송 뜨는데?
스파이크 설치.
신은섭 치니까 안 뜨더라고.
처치 완료.
검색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이게 셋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존나 못하는데 뭐 어떻게 하냐. 에휴. 그러니까 내가 smoker를 했어야 되는데. 어.
이건 여기에. 아, 여기가 좋겠군.
미안하다. 아, 내가 smoker 안 해서. 아무튼 smoke 할게.
충전이 필요해.
Pushing B.
정찰 카메라 작동 중지.
Inside.
적 처치.
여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영 대 삼은 할만한데 왜 지랄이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방송 일단 뜨긴 뜨?
아니, 폰, 폰으로 봐야죠.
디코로 보내줬잖아, 내가.
아, 그래?
어.
아, 어,
저건 저기에. 이건 여기에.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저건 저기에. 아, 여기가 좋겠군.
저리 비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더 잘 숨었어야지. 하나는 됐고.
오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니, 내가 연막 할 거 그냥 다음부터 연막 해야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응. 브림스톤이 존나 못해 그냥. 연막을 해야겠다. 나 에임은 좋은데 이 새끼가 할 줄을 몰라 연막을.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저건 저기에. 가는 중이야.
지옥불을 받아라!
시체는 어디지?
시야 확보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미치겠다. 또 A 가면은 또 씨, B 오던데 셋업을 그냥 계속 B 해야 되는데. A가 이번
여기가 좋겠군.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이건 여기에.
연막 투하한다. 연막탄 투하.
케어비 헤븐.
폭탄 받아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누구한테 배웠어? 여기 자극제 신호기.
스파이크 설치.
연막 투하.
눈 가려라! 이 지점 적 발견.
눈 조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보냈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the fuck you waiting? He's reloading, bro. Run.
이 새끼 그냥 할 줄 몰라. 어.
그냥 어거지로 밀려서 하는구나.
어, 아니, 나 내 말 했어야 되는데.
여기가 좋겠군. 저건 저기에.
연막 할 때 해야겠다. 어.
이건 여기에. 그래, 이거면 될 거야. 가는 중. 네 위치는 파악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감옥 작동.
또 야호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깝다, 씨. 좀 더 집중할까.
막내 왔다, 막내.
어? 언제 하냐? 나 언제도 몰랐다.
방금. 야호 이러는데. 은섭아, 네 선에서 해결되지?
뭐?
어, 막내 교육 네 선에서 해결되지?
유튜브 안 와서 해결이 안 되네요.
아, 음, 음, 음.
여기가 좋겠군. 이건 여기에. 가는 중이야.
더 잘 숨었어야지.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막 해야겠다, 나 씨발. 아유, 답답해서 못해먹겠다.
스파이크 설치.
아, 연막안에서 삼, 사, 육 때 나 꼬라졌었는데, 근데 꼬라져. 아이, 비용씨.
무결점 플레이.
아이, 셋업을 하면 또 B 오던데, 개같이.
여기요.
저건 저기에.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여기가 좋겠군.
다 꺼져. 나 B 간다, 이제. 해줄 만큼 해줬다, 이제.
감옥 작동.
연막탄 투하. 자극제 신호기 설치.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함정이 파괴됐다. 찾았다. 감옥 작동.
이거 뭐냐, 피닉스? 존나 답답하네, 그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신문할 녀석이 없잖아.
아니, 이것도 티비깅도 못해. 씨발, 티원한테 총 쐈다고 던진 새끼 존나 많아, 홍콩 서버에. 근데 존나 지지거리길래, 아, 족같네 하면서 총 조금 잘못 쐈거든요, 시체?
음.
뭐, 던져요, 미친놈이.
어허.
근데 그렇다 이번 서버 하기 싫어.
저건 저기에.
이번 서버 말없이 던져.
그건 맞지.
이건 여기에.
아, 안 되네, 이제. 이게 다 잘 안 된단 말이야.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이렇게 연습 좀 해야겠다.
아, 거기도 돼?
하, 여기가 좋겠군.
응.
나는 그거, 그, 맵 뭐냐?
그거, 로터스만 되는 줄 알았죠?
거기만 되는,
아니, 선셋만.
어, 어, 그것만 되는 줄 알았어. 아니구나.
좆됐어, 오빠!
감옥
모르겠네.
쟤네가 척후가 너무 좋아서 그럼. 우리 척후 소바라서 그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좀 한, 아,
일단 브림스톤은 리프 바꿔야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탭 하나 나가겠네. 꼬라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내가 시작하다가 소란 한번 나올 텐데 그냥 바로 반대 눌러주고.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에, 타격대 차이는 모르는데 내가 연막을 뭐 안 한 죄다 이거는. 왜냐 타격대를 삼 타격대라든 뭐라든 연막하겠어야 했는데. 인정?
음, 그렇긴 해.
이건 여기에.
브림스톤 하나 꼬라지 보니까 내 연막을 했어야 됐어 진짜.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저건 저기에.
저리 비켜!
아닌데?
적 처치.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됐네? 해체하면 됐다.
스파이크 해체 완료.
어어, 미친놈아.
일부러 저지라는 거야?
공수 교대.
그런 거 같은데? 아니, 연막하기 싫으면 연막하기 싫었다 말을 해야지. 그건 내가 해줬는데.
가는 중이야.
최근 강승균이 방송을 키지 않은 이유? 간단. 수술을 했기 때문. 농심에서도 나갔던데?
어?
농심에서 나갔더라?
연막탄 투하.
그래?
자극제 설치.
응.
앞쪽을 정찰한다.
눈 가려라.
투하한다.
감옥 작동.
조심하라고.
연막 투하.
대장전 중.
감옥 작동.
여기야.
이건데요?
이쪽이야. 잘 가라.
레이즈 있지 않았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놈 걸렸군. 여기야. 카메라가 파괴됐다.
씨티 같다, 이 새끼. 어.
좋아, 끝냈군. 쓸만한 거 챙겨둬.
왜 씨티라고 바로 찍어냈는 줄 알아? 아, 좀 느리나? 좀 느려요? delay 그럼 없애고.
아니, 뭐, 상관없어. 어,
씨티라고 바로 찍은 이유가 뭔 줄 알아?
어.
heaven에서 점프, 점프 peek 세 번이나 했는데 heaven 보라고. heaven에서 안 쏘고 안 내려온 사운드 들렸으면 바로 씨티지 뭐.
하, 여기가 좋겠.
내가 세훈이 이해 안 됐다 이거.
지하 확보 중.
연막탄 투하. 자극제 신호기 설치.
놈들이 저기 있다.
재장전 중. 바이.
대장전
재장전 중.
A 지점 적 발견.
충격 화살.
눈 조심해.
감옥 작동. 감옥 작동.
야, 이거 돌자. 응.
뒤로. 연막탄 투하.
여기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여기야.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이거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연막 투하한다.
어, 더 열심히 했어야지.
돈이 남는데 누구 필요한 사람?
아, 진짜 짜증나는 게 왜 공격대만 다 잘하는 거야.
왜? 왜?
여기야.
이건
전마 에이펙스 레전드 부계정 밴 먹었음.
연막탄 투. 여기 자극제 간다.
앞쪽 정찰 중.
드론 출격.
감옥 작동.
새끼 핵 쓰지 말라니까 핵 썼구나. 새끼. 어?
재장전 중.
핵 쓰지 말라니까. 안 되겠네.
연막 투하. 재장전 중. 모두
적 사살. 카메라 꺼졌어. 감옥 작동.
A로 이동 중. B로.
맞냐?
A로.
아, 일단 하나, 씹새끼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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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B 가자! 저 존나 간보잖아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총이 처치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잘 가라.
세이브해라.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렌트 죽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긴 했었다.
아휴.
좀 버려줘.
궁극기 준비 직전.
재장전 중.
밀어붙여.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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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는 어딨지?
뭐?
연막 투하 완료. 여기 자극제 신호기 간다.
재장전 중.
젠지, 젠지가 우승함?
어.
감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망했쥬? 신나서 막 들어가다 checking 안 하고 망했쥬? 아, 야, 내 연막을 해야겠다. 다음 게임부터.
정확하지.
에휴. 확실히 엔트리 애들이, 음, checking 능력이 떨어지네.
총 발견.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감옥 작동.
연막 투하 자극제 신호기 설치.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감옥 작동. 네 위치는 파악됐다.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 죽어라, 다 죽어. 아이, 다 안 죽었네, 까비. 총 주세요. 예.
돈이 남는데 필요한 사람 있나?
이건 에바잖아.
돈이 필요해. 고마워.
저건 저기.
연막 활성화. 자극.
아이, 저런. 고마워.
좋아, 가자.
양쪽을 정찰한다. 감옥 작동. 감옥 작동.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완료.
눈 가려라.
이쪽이야.
끝났네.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직 준비 중이야.
망했쥬?
날아볼까?
졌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매치 포인트.
아니, 뭐 상대 제트 레이저 아닌 다 조찐 개찐인데 우리 브림스톤은 아직 키 가지고 정치하나 보네. 아니, 근데 소바가 좀 궁 이상하게 쓰긴 하면 나도 인정함, 이거는. 소바가 잘못 시켰네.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여기가 좋겠군.
연막 투하 완료. 여기 자극제 신호기.
더 잘 숨었어야지.
와, 마이너스 백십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눈 조심해.
조심해.
항이요. 뭘 어렵겠는데? 벽 생성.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하하하.
수비팀 승리.
한 팀에서 이디 나와 닮았다. Delay 좀 없앨게, 형.
음.
어, 형 delay 있잖아요.
음.
Delay가 어떻게 쓰더라?